안녕하세요. 친절한 광자씨 참사랑 정원입니다. 오늘은 대형 항아리를 가운데다 두고서 테두리는 큰 병을 한 바퀴 돌려서 이렇게 테두리를 돌려서 여기다가 바위솔을 심어 보려고 합니다. 이제 여러 가지 병을 모아놨던 걸 이곳으로 사용하면서 이제 병에다가 페인트칠을 해가지고 색이 좀 조화롭게 되게 한 가지 색으로 맞춰서 바위솔을 안에다 심어 보려고 합니다.
이제 번식을 위해서 길러놓은 화분에서 여러 아이들 캐왔는데요. 이거 캔 자리에는 콩만한 어린 아이들을 또 심어놓고 이걸 캐왔습니다. 반복해가면서 그렇게 잘 자란 아이들은 또 단독으로 번식을 시키고, 또 큰 아이들은 이런 데다 또 합식을 해서 심고 하면 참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수형을 잡아가면서 이렇게 예쁘게 심어보겠습니다. 명찰을 꽂아놔야 돼요. 나중에 생각이 안 나고 또 지나버리면 잊어버려요. 그래서 여기다는 퓨티 브론즈를 이렇게 한 번 더 심겠습니다. 어린 자구들이 엄청 많이 달렸는데요. 호랑이 발톱 바위솔처럼 여기서 성장이 잘 되면 이런 어린 자구들은 또 떼어가지고 단독으로 화분에다 옮겨갖고 성장을 시켜서 이런 식으로 키워가지고 이런 식으로 키워가지고 또 이런 데도 합식을 하면 예쁩니다. 이거는 별세덤인데요. 별세덤은 이 부분에다 심겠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쫙 이렇게 늘어져야 되니까요. 단독으로 이쪽으로 딱 공간을 잡아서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세덤이라. 이렇게 성장을 시켜서 떼어가지고 다른 부분에다가 또 옮겨 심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붉은 바위솔인데요. 밑에만 좀 털고 한꺼번에 이렇게 심겠습니다. 이것이다. 색깔이 너무 예쁩니다. 붉은 바위솔. 어린 자구들이 이렇게 성장해서 커지면은 너무나 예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별세덤 이렇게 심고, 이거는 애기 기린초인데요. 삽목이 되는 거라 이쪽에다 이렇게 심겠습니다. 위에서 뿌리가 내려서 잘 자랄 수 있게 여기에다는 이끼를 좀 이렇게 올려주겠습니다.
이렇게 잘 자라게 흙도 좀 풀어주고, 그리고 이거는 알봄제덤인데요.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잘 자라게 이렇게 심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물 주고, 이거는 이쪽에는 약간 뒤쪽이라 돌나무를 좀 여기다 심어 보겠습니다. 풍성하게 자라게 약간 이렇게 깊숙이 들어간 곳이라 잘 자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돌나무를 심겠습니다. 이거는 바위치인데요. 바위치는 이곳에다가 그냥 밑에 쪽으로 이렇게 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바위채송화인데요. 바위채송화도 옆에다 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는 호랑이 발톱 바위솔을 하나 포인트를 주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게 이쪽 뒤쪽으로는 여기도 덧나무를 이렇게 심겠습니다. 이거는 덧나물이지만 이거는 무늬 덧나물입니다. 무늬 덧나물은 이쪽으로 풍성하게 늘어지게 이쪽으로 심겠습니다. 이게 늘어지면 성장을 하면 예뻐요. 지금은 이래도 이런 식으로. 지금은 이렇게 죽어있는 것처럼 이래도 조금 있으면 굉장히 성장이 잘 됩니다. 네. 그리고 또 여기 쪽에도 약간 응달 쪽이랑 벚나무를 심고요. 여기 정원은 병을 갖다가 버리는 병을 주워다가 이렇게 디자인을 잡아서 페인트 칠을 해가지고 예쁜 디자인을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에다 여러가지 바위솔 종류를 합식해서 심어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파파레온 바위솔인데요. 이번에 들여온 아이인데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심고 여기에는 또 바위채송화 이렇게 심겠습니다. 이렇게 떨어진 것도 이렇게 놔두면은 성장을 합니다. 뿌리를 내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옷에 기름쳐도 끊어온 거 심어 보겠습니다. 놔두면 성장을 하니까 여기에는 약간 이끼를 좀 놓겠습니다. 포인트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이사이에 이끼를 넣어서 디자인을. 이 항아리가 엄청 커요. 항아리가 굉장히 커가지고 여기에다 디자인을 잡아서 이렇게 하려니까 바위솔도 많이 들어가고 좀 이렇게 여러 아이들을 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연꽃 바위솔입니다. 굉장히 예쁘죠? 연꽃처럼 굉장히 아주 풍성한 예쁩니다. 이곳에다가 연꽃 바위솔을 심어주겠습니다. 이 석부작하고 같이 이렇게 심어주니까 어울리고 예쁩니다. 연꽃 바위솔. 이거는 그린 솔방울인데요. 이곳에다가 포인트를 주겠습니다. 그린 솔방울입니다. 이거는 브레니의 바위솔. 이제 성장을 해야죠. 이렇게 어린 자구들이 커가지고 이게 늘리기도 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키우려고 합니다. 여기다 이렇게 심어놓으면 잘 자랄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거는 삼색비 바위솔입니다. 풍성한 이것을 하나 심겠습니다. 입장이 유연해가지고 잘못하면 부러지네. 삼색비 바위솔입니다. 삼색비도 어린 자구들을 잘 내어주고 굉장히 예쁩니다. 잘 기르면 여러 아이들을 아주 엄청 많이 심었습니다. 이 앞에는 무스카리 이가 화초가 있어서 구근인데요. 앞으로 심었습니다. 그 다음에 병으로 디자인한 곳하고 석부작 항아리, 대형 항아리 밑으로 여러가지 예쁜 바위솔을 심었고요. 이거 마사, 잘 자란 마사를 올려주겠습니다. 이거는 큰 부엉이 바위솔인데 굉장히 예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 자라기를 성장하고 어린 자구도 많이 내어주고 이렇게 잘 관리해서 길러보겠습니다. 바위솔도 월동이 되는 거라 이렇게 기르니까 심는 것도 참 재밌어요. 잘 자라니까. 여러 가지 이제 다육이가 있지만은 이제 이런 바위솔은 이렇게 노지에서도 관리가 좀 잘 되니까 이렇게 비비기가 참 재밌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런 병은 이제 마지막에 물 한번 주면서 깨끗이 청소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심느라고 막 뭐가 묻어가지고 지금은 이래도 이제 자리 잡고 하면 예쁠 것 같습니다. 바위솔하고 세덤 종류 한 22종류 되는 것 같아요. 쉬어보니까 대충 여러 종류를 합식을 해서 심어놓으니까 굉장히 풍성하니 예쁩니다. 여러가지 바위솔하고 세덤 심어놓은 걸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